아, 걱정 없어. 전부 외웠어. 그새 까먹었어! 이 씨발! 어? 나 지금
늦잠 잔 거야? 야, 시험지 뒷면 완전 어렵지 않았냐? 어? 시험지 뒷면도 있었어?
그냥 뛰어내릴까?
이런 공부는 싫어요! 이런 인생도 싫어요! 다음 인생은 시험 없는 세상으로 살게 해주세요!
아, 공부하기 싫다. 30분부터 해야지. 헐, 34분이잖아. 그럼 그냥 정각에 해야지. 미친 8분이네.
지금부터라도. 근데 시험 범위가 어디야?
야, 시험 범위가 어디야?
아니, 범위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렇게 된 거 기말고사에 모든 걸 걸겠어! 야, 너 공부했냐?
야, 나 진짜 하나도 안 했어.
나 진짜 진짜 하나도 안 했어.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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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했어. 아,
시험 기간에는 재밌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야?